아, 빨리 여기 지나가자. 별거 없으면은. 어, 저기 뭐, 뭐가 반짝반짝거리는데? 뭐죠? 뭐죠? 뭐가 있는데? 아, 괜히 왔나? 아니, 상관없겠지? Examine corpse. 어, 이거
Callum? Callum!
얘 칼럼 아닙니까?
Poor bastard. Who did this to him?
이, 이 남자는 누구야? 애는 아닌 것 같은데? 야, 빨리 여기서 벗어나자. 으아! 야, 씨발! 마! 놀래라! 야, 뭐야! <laughs> 아니, 저거 저거 그 뭐야? 로, 롯데월드 너구리 아니야? <laughs> 아이고, 뒤에 갑자기 서 있어. <laughs> 뒷걸음질이 안 쳐질래. 아, 뭔가 하고 봤더니. 아, 놀래라. 아, 야, 깜놀이 있긴 있네. 아, 갑자기야. 아, 이쪽인가? 이쪽이 아닌가?
It's a toothy grin and a worried nose.
절로 안 가도 되나?
I hate that sparkle in her weathered, watchful eyes.
여기도 길이 있는데 일로 안, 웬만하면 가고 싶지 않은데.
I think Callum is waiting for me. Inside.
<laughs> 안 갈 수 있으면은 안 가도 돼, 안 가도 되겠지만 가야 되겠죠? 그죠? 가봅시다. The Park. 어, 처음으로 뜨, 처음으로 뜨는 로딩이다. 중간 로딩 요소가 없었는데, 아, 아까 쓴 플래시를 여기서 쓰네. 어, 뭐야, 완전 어두워. 야, 거의 한 치 앞도 안 보이는데. 어우씨. 어, 난, 난 이런 데도 되게 싫어하는데. 어, 약간 어두운데 혼자 있는 그런 공포 같은 게 싫어서. 빨리빨리 넘어가자. 다음, 다음으로. 어, 뭐야? 뭐, 뭐야? 야, 야, 저게, 저게 나온 거였어? 아, 무서워. 아이, 무서워. 아, 진짜 하나도 안 무섭네. 뭐야? 아, 내 얼굴이네, 이건. 음, 어, 아름답군. 역시 내 외모야. 음, 출중해. 완벽해. <laughs> 리퍼. <laughs> 그러네. 뭐야, 이건. 그냥 진짜 허, 허접한, 허접한 공포의 집인데, 그냥. 허접해. 뭐, 무서운 것도 없어. 뭐, 실제 뭐 귀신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다 판자떼기로 만든 스티로폼 귀신일 뿐이야. 다 가짜야. 너무 티가 나. <laughs> 가짜라는 게 너무 티가 나서.
어? 아, 아 놀래라. 씨. 이거 어 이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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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놀랬다. 아, 야, 야, 정신줄 놓지 마. 근데 야, 내가 뒤 보면 갑자기 막 쓰러지는 거 막 그런 그런 거 아니냐? 뭐 이렇게 많아? 막, 아, 뭐 뒤에 뭐 따라오고 있을 것 같아. 어, 일로 가면 되나? 무슨 소리야 이거? 뭐 긁는 소리 나는데, 나무 긁는 소리. 어, 이렇게 가- 얘는 왜 이렇게 가까이 있어? 부담스럽게. 어씨. 어, 여긴가? 어, 어, <laughs> 아유, 뭐 이씨. 음, 뭐, 이, 뭐 이거 갖고 누가 놀랜다고? 어? 이거 갖고 누가 놀랜다고? 내가 더 무서워. 내가 진정한 공포 그 자체 알았어? 어? <laughs> 하나도 안 무서워. 이, 이, 이 정도는. <laughs> 아, 씨발. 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아, 아까 그 길로 그냥 가, 다, 쭉 가자, 쭉 가자. 여긴 더 별거 없는 것 같으니까.